오늘의 목표는 다음 숙제까지 다 하고 가는 게 목표야.
십,
대박.
알겠지?
방역이 신기한데.
금방이야. 그리고 혹시 자기 시험 범위 확실히 나왔다. 아, 선혜랑 은수는 내가 들었어. 은채도 들었고. 은채도 닮음 들어가지? 닮음 조건까지 들어가지. 어, 그치. 그러면 은채도 해야 되고, 선혜, 영훈, 은채 다가 기타 들어간대? 아직 뭐 들어간대? 영훈 안 들어가고, 선혜 안 들어간다고. 은수는 얘기했고, 은수 피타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없지. 아, 여기 번호 말고, 나 이거 진짜 꼭 해야 된다.
구십구 번이요.
구십구 번,
팔십,
칠십사.
구십구 번 탈락.
칠십사.
<laughs> 칠십사.
칠십사.
팔십,
어, 탈, 아씨.
칠십사 칠십사 번 그거 진짜
팔십,
다, 다 탈락했던 걸 말하지 말아요.
모르겠어요.
아니, 팔십,
잠깐만요. 질문 아닌 설정에서 찾아볼게요.
팔십구하고 구십일.
팔십구하고 구십일. 팔십구 탈락.
아, 근데 팔십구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팔십구 번 뭐예요? 잠깐만요. 팔십구 번 뭔지만 볼게요.
구십일?
맞았죠?
네.
너 진심?
네, 구십일 번, 근데 구십일 번의 답이 뭐예요?
이거 뭐 안 나오는데?
바꿔줬긴 한데.
구십 번 나와.
아, 내가 해줄게, 지원아.
네.
다 같이 좀 해줄게. 구십일 번은 뭐라고 할게? 그래도 돼, 영호야?
뭐 어떻게 했죠? 아, 제가 알 것 같아요.
오케이.
이등변이죠.
그니까, 외심이잖아.
막대가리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막대가리야. 알면 됐어.
어, 미안해. 내가 사랑한대, 제가.
야, 칠십사 번 봅시다. 칠십사 번에 다 틀렸다고 했거든요?
맞아요.
어, 거기 왜 틀렸다고 했냐면 맨 마지막 게 다 틀렸어.
맞은 애는 있어요. 안 썼어요.
저도 뭔지 모르겠었는데
맨 마지막이 뭐냐면 거기 너네가 이렇게 썼어요. 삼각형 에이오디랑 에이오디랑 삼각형 비오디랑 같아요.
R H
이렇게 써놨지? 그려 안 그려?
아이가 뭐야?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고 써놨을 거야.
R H R
알에이치에스 아니에요? 저 알에이치에스인데.
어, 미안해. 거기 직각이니까 R, 아, 알에이치에스 아닌데?
그래요?
C
어, 에스에이에스 맞아.
S
처음에 에스에이에스 했다가 처음에
빗변 길이가 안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합대가
네.
둘이 합동이니까 따라서 두 빗변에 대하여 빗변 길이가 어떤 거야?
맞다?
같은 거지? 거기 오에이는 오비랑 같다라고 써놓으면 돼요. 마지막 거.
오케이.
빗변 길이가 같다.
네 번째는 뭐예요?
오에이랑 오비랑 같다.
네 번째 뭐예요? 네 번째.
네 번째? 오디는 공통.
아.
디오는
아, 디오는 공통. 그 다음 이제 팔십 번 봅시다. 팔십 번 찍은 거 알아.
팔십 번.
어.
와, 이거 찍어서 맞을 수 있어요?
그니까요.
가, 기역, 디귿, 리을, 미음 맞잖아.
뭐라고?
기역, 디귿, 리을, 미음.
리을 비읍 아니야?
오.
보지 않는다.
비읍 디귿 리을 비읍 아니에요?
볼게요. 얘들아, 외심이 밖에 있다는 거는 무슨 삼각형이라는 거야? I am a 둔각삼각형이라는 거겠지?
기역, 디귿.
그럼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다 같아요. 그럼 이등변 졸라 많이 보이지? 그치? 그럼 볼게요. 기역 오비씨는 이등변 삼각형 맞고, 그 다음에 디귿 오에이비도 이등변 삼각형 맞고, 그 다음에 리을 볼게요. 리을. 여기에 수직으로 이렇게 내렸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빗변이 수직이 등분 되겠지? 그러면 리을에 에이디랑 비디랑 같은 거 맞고. 맞아, 맞아. 그 다음에 니은, 리을, 시옷은 길이 해보면 안 되지? 안 돼? 아, 근데 미음 봐봐.
비읍이니까. 지금
비에이씨가 여기죠. 두 꼭지점과 외심이 이루는 요 각을 마주보는 각의 두 배잖아. 그럼 얘가 각 비에이씨의 두 배야.
네.
그럼 각 비에이씨랑 비오씨 더하면 몇 도야?
삼백육십.
아, 미음 맞네. 그래서 네 개.
네, 끝, 끝.
백이십사 번이 뭔데? 백이십사, 백이십오.
그러게요. 뭘까요?
백이십사 번 지금 뭐지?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이제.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팔십구 번 봐봐.
이미 해주지 않았으면 안 하는 거였지.
오케이, 백육십사 번 해야 해.
팔십구 번 볼게요. 아, 백십일 번 봐봐. 백십일 번 봐봐. 백십일 번 그 페이지 공식 썼어, 안 썼어?
그래서
아, 이분의 삼.
썼어요. 뭐야?
예.
공식이 뭐야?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이분의 삼.
구십, 구십 더하기 이분의 삼, X.
어, 삼 엑스. 요거 공식 쓰는 문제들이지?
네.
그치? 팔십구 번 다시 와봐.
공식을 몰랐어.
누가 공식을 몰랐어? 나가!
꺼져.
팔십구 번 봐봐.
아, 맞네. 이것도 이분의 삼 하는 거였네.
팔십구 번에서 공식 쓰면 돼, 안 돼?
안 돼.
되는데요?
안 돼요. 왜?
아, 그래요?
안 돼. 왜 안 돼?
답이 안 나오고.
안 나오던데?
어, 요 공식 쓰는 거는 외심 거야, 내심 거야?
내심.
내신 아니에요?
내심에서 쓰는 거잖아.
네.
팔십구 번은 내심이야, 외심이야?
내심.
외심이지? 그럼 쓰면 돼, 안 돼?
아, 안 돼요.
안 돼.
아, 공식 쓰면 안 돼. 직접 구해야 돼요.
하도 안 돼가지고 안 했네요.
아, 공식 쓰면 안 돼.
뭔가 엄청 하다 보니까 이백사가 나왔는데 그 이상 뭐 못하겠어.
그 다음에 구십일 번 보자.
이백사 때문에 못하겠어.
그니까, 아니, 그 풀었어요.
양호야. 아, 풀었어요? 어, M이 뭐야?
M이 외심.
외심. 그럼 넘어갈게요. 구십사 번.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아니, 변명은 맞잖아.
구십사 번.
사실
비겁한 변명이야.
선생님, 아까 구십일 번 한 거예요?
아, 구십사 할 거 없어.
이거 틀렸긴 했는데 답이 뭐예요?
어, 내가 갈 거야.
네.
구십사 번 볼게요. 구십사 번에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래. 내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려면 빗변 길이를 알아야 되지.
빗변.
그럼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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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여기가 삼이라고 써있지?
날,
여기 수직으로 내려. 요 길이 얼마야?
아, 삼이요.
아, 근데 넓이가 십오래. 그럼 밑변이 몇이겠어?
그러게요.
십,
그치, 십. 그래야 넓이가 십오 되겠지? 그러면은 얘가 외접원의 지름이잖아. 요 가운데 외심이 있지? 반지름 얼마야?
오,
오.
어려워.
외접원의 반지름은 오 센티미터.
그 다음 몇 번이래?
와, 진짜 뭘 쓰는 거야?
이렇게 간단히 되는 거였어.
구십육 번은 왜 다 사십이라고 써놨어?
나 진짜.
사십육.
사십이 나와서 사십이라 썼지.
구십육 번이요?
왜?
구십육 번에서 백, 백이라고 해놨는데?
그치? 그거 왜, 왜 다 사십으로 쓴 거야?
구십육 번이 그거 아니에요?
그럼 사십이 나왔으니까.
그러게요.
이해할 수가 없네?
일부러 썼는데.
개 쉬웠는데, 이거?
그치? 개 쉬웠지?
이게 왜 사십이 나와?
리얼.
그니까, 태민아.
퍼킹 이게인데.
맞아.
쳐넣어.
아, 나 이거 틀렸네?
짜증나게 하지 마, 이 퍼킹 놈들아.
진짜.
싸우지 마, 미안해.
아, 개 쉬웠는데, 이거.
잘 봐봐. 요 큰 삼각형의 외심이 변 위에 있대요. 변 위에 있다고 한 순간 얘 무슨 삼각형이게? 무조건 직각이야.
아,
무조건 직각이야. 그어 여기 사십이지? 아, 외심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 같아요? 여기 사십. 그럼 여기 몇이야? 오십. 근데 여기 또 외심이네? 두 꼭지점과 외심이 이루는 각은 마주보는 각의 두 배니까?
네.
오케이. 백.
이는 근데 구십구 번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구십구 번 제일 어려워요. 칠십사 번이랑 수첩이에요, 수첩.
Real. Real, real.
위험 진짜 사 번이 각 이등분선 아니야?
사 번 하려다가
구십 번 보자. 내심이 뭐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게?
아,
각! 그럼 그 그림 중에 각 이등분한 게 뭐야?
사 번.
사 번. 끝.
와우.
빡대가리야.
그럼 잠깐만.
아, 사 번 했다가 삼 번으로 바꿨는데요?
잠깐만. 일 번은 각을 몇 등분한 거야?
세 등분.
세 등분. 이 번은 뭔 줄 알아?
몰라요.
수직 이등분선 아닌가?
이게 뭐지?
어, 수, 그치. 수선을 찾은 거야.
오, 쉣.
아.
삼 번은 뭐게?
평행, 억각,
평행.
이거
동위각 찾은 거고, 오
동위각.
일 다시 이 할 때 본 것 같아요.
번이 수직 이등분. 그래서 넘어갈게요. 일 학년 이 학기 때 했던 거예요. 각의 이등분선만 찾으면 돼.
일, 사, 퍼킹 영가.
이미 일 학년은 지나갔어.
다음 넘어가서 사십사 쪽 봐봐.
아, 맞아. 다 사십사 점.
사십사?
어, 여기 열심히 그림, 친, 그림 그린 친구들 진짜 제발. 거기 뭐 하는 문제야?
공식?
공식 쓰는 문제야.
공식 What
이제 좀 외워라, 공식 좀.
아, 저도 공식
mean
왜?
몰랐어요.
핑크.
왜 몰랐지?
몰라요.
빡대가리라서.
아, 영어는 방학 동안에 다원에 있었나?
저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인 일 엑스인 줄 알았어요.
그건 내심 그거고.
그러게요. 그래가지고 그냥 근데 다 맞았어요.
넘어갈게요. 알겠어요. 백십칠 번 보자.
사랑하네.
백십칠 번이요.
어, 내가 나머지 각도 문제는 안 할 거거든?
안 돼.
왜냐? 그만할 거야. 니네가 할 거야.
왜요? 왜요?
아, 백십팔 번 틀렸는데.
왜냐니? 넌 내가 시험 보냐?
몰라.
네가 시험 보지?
안 돼. 백십팔 번 틀렸는데.
선생님 시험 냈으면 뭐하죠? 게이 시험.
백이십일 번 쌤 해주셔요.
어, 나 감옥 가기 싫어.
어, 나 백이십일 번 틀렸어요.
나도 틀림.
나도
<laughs>
백십칠 번 볼게요.
잡히는
비에이씨가 칠십이 도. 여기 칠십이 도. 에이씨비가 삼십육 도. 삼십육 도. 그럼 얘가 외각이지? 그럼 여기 몇 도게? 두 개 더해서 칠십이니까 그래서 삼십육 도.
삼십육. 삼십육.
뭐라고 알 수 있지?
네.
그 다음에 비에이랑 비씨랑, 아니, 비에이랑 비씨랑 같대요. 여기가 같네. 이등변이네? 여기 몇 도야?
칠십이.
아, 칠십이 도. 그럼 나머지가 삼십육 도네. 끝.
어?
그럼 볼게요.
뭐 근데 나
내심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지. 각 이등분! 여기 몇 도야?
십팔,
십팔 도. 각 이등분! 여기 몇 도야?
팔,
십팔
아, 그럼 여기 어떻게 구해?
백사십,
땡이 해주는 것만 나와.
어, 삼각형에서 뭐 하면 돼? 두 개 빼. 그치?
백사십 마이너스 백삼십육이니까 백사십사.
백팔십 도에서 삼십육 도 뺀 거니까 정답은? 네, 그치.
몇인가?
야, 근데 이거 왜 맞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그건 너가 찍었기 때문이다.
그럼 모르겠는데 칠십이 곱하기 이가 해가지고 백사십사가 나왔어.
나 칠십이 했는데 옆에 삼십육, 삼십육 백팔 했어.
그건 너가 찍었기 때문이다.
백이십일 번 볼게요.
맞았으면 됐지. 틀린 너보다.
거기 자기 풀이가 굉장히 더러운 것 같다. 다 지워. 백이십일 번에 자기 좀 돌아 돌아서 푼 것 같다.
되게 싫을 거예요.
다 지워.
완전 깨끗해.
평행 사백면 그린 것 같아요.
풀지도 못함.
나 완전 깨끗해.
나 풀지도 못했어.
내 개끝.
평행 사백면 그린 다음에 끝났어요.
아, 평행사변형 왜 그려, 돼지야.
나 사십, 나
그걸 왜 그려? 빡대가리야. 쓸 리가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려놓고 아무것도 안
사십 도로 쓰고 안 썼는데.
알겠어.
했어.
쏘리, 쏘리.
아니 뭐 해야 할지 모르겠어.
여기 사십 도라고 나와 있죠?
야.
네.
어, 지그재그 엇각 올려.
여기까지.
어, 이렇게 올렸죠?
뭐야?
그치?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등변 삼각형이래. 보이지, 거기?
예.
보여, 안 보여? 보여?
뭔가 이런 같은 것 같아.
여기 몇 도야?
G.
어?
어, 잠깐.
칠십 도죠?
칠십 아니에요?
여기, 여기 같으니까 칠십 도.
칠십? 이등변이잖아. 이등변이잖아.
이등변.
아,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
네.
야, 이런 거 각을 구할 수 있지? 여기
네.
아, 그냥 풀어서
문제에서 얘를 내시, 내시 이렇게 했대요. 됐어? 여기 각을 구하라고 나와 있지?
네.
근데 얘들아, 내심이 각의 이등분이잖아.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밑변이 뭐 된다 그랬지?
이등분.
직각.
어, 수직 이등분 되지.
수직 이등분.
여기 몇 도야? 수직.
아, 거의.
쉽죠?
아, 아, 오케이.
아, 거기까지 했는데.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얘가 무슨 삼각형이라는 거야? 직각삼각형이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여기 몇 도일까?
삼십오.
삼십오 도 왜?
저기.
각 이등분.
아, I,
네.
몇시?
I가 내심.
끝.
네.
그럼 몇,
백이십오, 오십오,
사 번.
몇 도야?
뭐, 생각보다 이지하네.
오십오.
오십?
백이십이 번 했고, 백이십삼 번, 백이십삼 번 해야 되겠다.
퍼킹 이렇게 깔끔히 풀어야 돼. 우리, 우리 눈지가 깔끔하지 않았으네.
아, 백이십사 번?
백이십사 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백이십사 번 안 하고 싶은데, 나?
네, 저 풀었는데
아니,
네, 해요, 해요,
네가
풀었어요.
해요.
뭔데 우리의 그걸 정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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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요.
너 뭐야?
맞는지 좀 봐주세요.
보여주세요.
안 돼요, 틀렸어요.
더 해주세요.
맞는지 봐주시고, 틀리면 해주시고, 마지막 해주지 않으셔도 돼요.
더 해주세요. 해주세요.
백이십사 번에 엑스, 와이, 제트 뭐 해야 될까요?
더 해야 돼요.
뭐야, 이거야.
어, 구해야 돼요. 구해야 되는데, 구해야 되는데, 어, X, Y, Z 중에 하나 골라봐.
와이제트가 나오고 X가 따로 나왔는데?
아니면
X가,
X로 하죠.
아니면
뭔가 뒤에 걸 하면 다 구하지 않을까?
와이제트가 같이 나오고 X 나오고.
와이제트가 가이 나오고
그럼 Y를 구하, Y를
어,
와이제트 하면
구해주세요, 그럼.
어, 얘들아, 얘들아.
되잖아.
어, 그래서 지금 고쳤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Y를 구해주시면 안 될까요?
왜이냐?
근데 Y를
X를 구했는데 왜 Y를 못 구해?
그니까, 미친아.
그러네. 그럴 수 있지.
오케이.
아니, 선생님 저렇게 말하겠다. 다 보여주실 것 같아.
맞아.
볼게요. A가 칠십육 도, C가 삼십사 도. 여기가 칠십육 도, 여기가 삼십사 도. 아우, 너무 안 맞는데. 여기 몇 도야?
예?
이거만 도와줘.
칠십.
아, 칠십 도래요. 그럼 X를 구할 거야.
오,
X. 각의 이등분선이지.
삼십팔,
여기가 삼십팔 도예요. 삼십팔 도에서 요 옆에 각만 빼면 되네?
예,
그럼 잘 봐. 여기 칠십. 여기 백사십.
백사십,
내심이니까 길이가 어때?
아빠,
똑같아. 이등변. 여기 밑각 몇일까? 두 개 더한 게 사십이, 그치, 이십.
이십, 이십.
그럼 X는?
십팔, 똑같이, X는 똑같이.
그치. 끝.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안 되는데요.
십구요.
저는 더
십구가 아니라
그럼 나 이제
내, 내,
십팔.
그만할게요.
엑셀 십팔 아니었어요?
엑스 십팔이야.
네, 시- 어. 그만할게.
안 돼!
그만할게.
Somebody help me!
No, no, no.
오이씨.
뭐 X가 맞, X가 맞으니까 이게 맞겠지.
야, 백이십오 번 안 하면 안 돼?
아, 선생님 어떻게 해요?
백이십오 번? 나 필요 없어요, 백이십오 번.
백이십오 번 안 할 거야, 나.
다 받았는데.
음, 필요 없어.
안 돼.
건우야, 백이십오 번에 일 번 몇 나왔어?
이십육이요.
어, 그럼 이제 밑에 거 해.
네?
알겠지?
아니,
뭐라고?
너 뭐가 문제야?
술이 문제야.
음.
모든 게 다 문제래요.
술이 문제인 거지.
영어가 문제예요, 이제.
건우가 무슨 술을 마셔.
마셔요.
건, 니가 봤어요?
네.
뭔 개소리야.
지나가면서 봤는데.
삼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서 세 명이 정하면 그게 힘이 된대요.
건우야! 너 뭐야?
그러니까 저희 세 명이 결정했으니까 저는 술을 마시는 거예요.
건우야 뭐니?
이제 백사십사 번 보자.
잠깐만요, 이거, 이거 좀 풀고요.
아, 그거는 풀고, 어, 요거 풀고 있대요.
백팔십 빼기 백오십팔이 뭔지 알아요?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이십이에요.
막대가리 저거.
십일이고 이거 십일이겠죠?
유민아, 다
와이.
그럼 y는 십사겠죠.
고쳤냐?
저 이제 땡의 수로만 남은.
아! 십칠이고 x는 육이에요. 정답은 사십팔이에요.
다시 필요 없어.
그러니까 그렇죠? 어, 십사로 삼십팔로 됐어.
나 Z 삼 남았는데?
아, 잘한다.
봅시다. 백사십사 번 보자.
모르겠다.
얘 무슨 삼각형이게?
아, 맞았네, 저거.
직각
백삼십사
직각삼각형이겠지?
야.
어, 외심이 변 위에 있으니까. 아, 그럼 여기 길이 얼마게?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아, 팔.
팔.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이 얼마라고 나와 있지?
일.
일이라고 나와 있지? 어, 여기 길이 A, 여기 B라고 잠깐 쓸게요. 내접원의 반지름이 일이래. 그럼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 길이지. 이렇게.
저거 맨날 기억이 안 난다.
A 더하기 B만 구하면 돼.
십
십.
근데 얘들아, A 더하기 B 어떻게 나온 거야?
둘 플러스 뭐
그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나오기
요 내접원의 반지름 우리 어떻게 구하지? A 더하기 B 빼기 팔 나누기 이 해서 나온 거지?
마이너스 팔.
아, 그래서 A 더하기 B가?
십.
그치? 근데 왜 질문하지?
저거, 저걸 몰라요.
아, 후, 끝.
저, 저 식이 맨날 기억이 안 나요.
백사십사 번, 백사십오 번 같은 문제야. 요거 했으니까 밑에 거 다시 풀어봐.
다른 거예요.
똑같아요.
아니,
틀린 게 아니라, 네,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거예요.
말 잘하네.
말이 잘해요. 계속인데 이거.
예술도 잘하면 잘하는 거야.
아, 나 진짜 새끼들.
아, 가고 싶다.
저, 못 봐.
어머니, 보고 싶진 않지만 보고 싶습니다.
야.
우리가 새끼니까.
난 효자야. 난 어쩔 수 없어.
개소리 안 해.
일, 이, 삼, 사, 오, 육,
와.
어, 얘들아, 이제 백사십구 번 볼게요. 이에프 길이를 구하래. 여기 비이 색칠해봐, 이렇게.
나 이거 어떻게 맞췄지?
찍었으니까.
뭐 그런다고.
비이 색칠해봐. 얘랑 길이 같은데 색칠해봐.
F, D.
누가 봐도
근데 하나 더 있는데 이쪽에, 이쪽에 하나 더 있지. 얘.
아, 아,
어.
그러네. 아.
아, 태근이 없구나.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합동이거든요? 뒤집으면 여기랑도 길이가 어때?
맞다.
똑같아. 뭐 여기랑도 같고. 그럼 내가 이 길이를 B라고 할게요.
네. 한번
이에프 길이를 구하는 거잖아. E부터 D까지 그어봐.
이것도 비까지요.
네, 나 요 길이를 A라고 할게. 어, A 또 찾아. 찾았냐?
이부터 여기까지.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길이가 A지. 지금 궁금한 게 이에프 길이잖아. 아, A 마이너스 B가 얼만지 찾으면 돼.
얼마일까?
얼만지 찾아볼게. 그러면 저기 지금 나와 있는 길이가 구하고 십사지. 나 여기 뭐라고 쓸까? 여기 뭐라고 쓸까?
십사 마이너스
어? 영화야, 여기 뭐라고 쓸까?
마이너스 B.
어, 구 마이너스 B. 둘이 어때?
맞다.
같아요. 그럼 밑에 같다고 써봐.
마이너스 B는
십사 마이너스 A랑 구 마이너스 B랑 같다고 쓰면 무슨 일이야?
A 마이너스 B는 오.
어, 그치.
정답은 뭐야? 오. 오.
찍었네, 맞췄나봐.
원래 삼 번은 원래
아,
믿음이다.
엔딩이에요.
신뢰와 믿음.
진리다. 야가.
우리나라 사교육이 시작부터 함께 온 삼 번이야. 사람 때도 삼 번이 국룰이었어요.
한 번이라면 맞는, 맞을 것 같아. 왠지 모르게 믿음이 있다, 진짜. 음.
내가 저번 시간에 이거 힌트 주고 꺼졌는데, 기억나?
네.
기억 안 나요.
안 하네.
기억 안 나? 날기 이러고 꺼졌는데.
네, 그것만 보세요.
기억나? 아,
선생님이 끝나, 그냥 가 할 때 그냥 바로 끄고 나갔는데.
아 그랬어요? 아.
전, 전 선생님이 할 때 뭐 고치고 있었어갖고.
얘들아, 전체 넓이가 얼마야?
그리고 전체 넓이 삼십.
삼십.
삼십이지?
깜대가리야.
잘 봐. 그어. 호로록, 호로록.
되죠? 생겼어요.
호로록, 호로록. 여기 선 똑같이 그어.
아, 그림 그리는 게 제일 힘들어.
아니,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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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저 어디서 공부풀이
외접원의 반, 아니, 내접, 여기, 여기, 여기 원 있지? 여기 반지름은 R이라고 할게.
야.
나의 넓이는,
이분의 십사.
아,
와.
나의 넓이는?
이분의 오 알.
그렇죠. 이게 R입니다. 와우.
와커요?
어, 여기는 뭐 유발이라고 썼네요.
저는 누구일까요?
그냥 그러게요.
전 누구일까요?
그러게요. 못생겼다. 참.
누구일까요?
지환이.
케빈이요.
사다리꼴. 사다리꼴이야. 얘들아, 여기 길이 얼마게?
육 알 플러스 R 제곱.
얼?
아, 이알.
이 알.
아니야, 아니야.
반지름 두 개지?
빡대가리야.
아, 그렇네. 반지름 두 개네.
여기 높이는 얼마야?
R.
R. 그럼 넓이 쓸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R 제곱, 육 알 플러스 R 제곱.
오케이. 이제 하나 남았지? 요 새끼.
아니, 다 끝난 거 아니야? 아, 너무
아니.
얘 밑변 이 알이라고 썼지?
야.
네.
높이가 여기 길이잖아.
야.
높이 몇일까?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R.
아, 어, so good!
얼.
됐어. 이제 써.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다 더한 게 삼십.
다른? 엘지.
해줘봐, 해줘봐.
해줄게요. 이분의 십팔 알이니까 구 알 더하기 약분하면 R 더하기 육 분배 분배 R제곱 더하기 육 알 샹, 샹 오 알 마이너스 R제곱. 얘가 삼십. 그럼 R제곱이 사라지지?
네.
오!
아, 삼 번 할 거 깝치지 말고.
이십 알은 삼십이네요. 반지름은
네.
삼.
그치.
아, 깝치지 말고 삼 번 할 거야.
까지 끝! 다른 사람 보내.
끝, 땡, 다음 패턴.
와, 다 먹었다.
와, 진짜 개빠르네. 진짜 시간 맞았다.